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공야장 21장부터 보겠습니다. 21장 자재진하사 왈 기여 기여인저 오당지 소자 광간하여 비언성장이로되 부지소의 재지로다. 공자께서 진나라에 계시면서 말씀하셨다. 돌아가겠다, 돌아가겠다. 우리 당의 소자들이, 어린아이들이 광간하여서, 뜻이 크지만 아주 간략해서 찬란히 문의를 이루었지만 마름질할 줄을 모르는구나. 네. 간단히 설명을 해보면 공자께서 혼자 하신 말씀입니다. 자재진, 공자가 진나라에 계셨다. 그러니까 진나라에 주요 천하를 노년기에 하시는데 진나라에 있을 때 하신 말씀이겠습니다. 여자는 그냥 종결사입니다. 기여 기여 돌아가겠다 돌아가겠다. 두 번 말했다는 것은 그만큼 돌아가고 싶은 생각이 간절했다는 것이겠습니다. 다음 오당은 뭐냐? 우리 당이라 했는데 이 당은 우리가 무리당이라 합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이 모여있는 곳을 당이라 합니다. 우리 당에 어린 소자, 그 젊은이들이죠. 젊은이들이. 그러니까 오당은 노나라를 얘기를 하겠습니다. 예, 공자가 이제 자기 고국인 노나라, 예, 젊은이들이 광간하다. 예, 광간은 여기 밑에 주석이 있습니다. 예, 여기 광간 밑에 나오죠. 지대의 약어사야라. 뜻은 크지만 일에는 간략하다. 간략한 것이다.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비연성장, 찬란히 문의를 이뤘지만 부지 알지 못하겠다는 나중에 해석합니다. 소이제지, 제는 마름질할 제자. 그러니까 마름질하는 방법, 소위는 그 까닭이니까 마름질하는 방법을 알지 못하는구나. 그러니까 부지는 요 오당지 소자죠. 주어가 예, 소자들이 그것을 마름질할 줄을 모른다. 우리가 옷감 같은 거를 마름질을 한다고 합니다. 재. 그래서 우리가 재단하다 할 때 요 재자를 씁니다. 옷의 변이 있죠. 밑에 옷의 부수가. 예. 여기 주석을 간단히 보면 차는 공자 주료 사방하야 도불행이 사기지 타냐이라. 예. 요 배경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공자께서 사방을 주류하면서 할 때에 도가 행해지지 않아서 돌아갈 것을 생각할 때의 탄식이다. 주유천하를 했는데 목적은 천하의 도를 행하기 위해서 행했는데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돌아가겠다 이렇게 한 것이겠죠. 사귀, 예. 귀국이죠. 귀향. 예, 그때에 탄식한 것이다. 그 다음 오자소당은 지 문인 제로자여라. 그죠? 문인, 노나라에 있는 문인을 가리킨다. 다음 광가는 예, 아까 얘기했죠. 그 다음에 비연할 때 이 비는 문무라. 문자는 무늬, 저 무늬가 있는 모양이다. 그 다음에 성장은 언기 물리 성취하여 유가관자이라 했죠. 물리가 성취하여서, 물리가 이루어져서 볼 수가 있는, 볼만한 것을 말한다. 이게 성장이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제자는 할정야라. 이게 할은 자르다 뜻이죠. 자르다. 예, 베어서 바르게 하는 것이다. 우리가 옷을 재단할 때도 예, 그거를 본을 맞춘 대로 잘라서 그걸 바르게 합니다. 이 재.
예, 다시 보면 요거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보충을 했습니다. 우리가 광견, 광간하여 이렇게 얘기 나오는데 이 광자가 원래 뜻은 미칠 광자입니다. 이 가는 간략할 간자고, 그런데 여기서 이 광은 아주 그 긍정적인 의미로 쓰인 것이겠습니다. 광. 그래서 요 하나를 보면 광자와 견자란 용어가 나오는데요. 자로 21장에 보면 부득 중행이 여지인된 필야 광견호인저, 광자는 진취요 견자는 유소불위아니라 나오는데요. 예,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부득은 할 수가 없다 뜻이죠. 중행이, 그 중도를 행하다. 중도를 행하는 사람을 얻어서 그와 함께 하지를 못한다면 반드시 광자와 견자와 함께 하겠다 이런 의미겠습니다. 광자와 견자죠. 이 광자는 진취적인 사람이다. 그 다음에 견자는 하지 않는 바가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광과 견의 뜻을 부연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광은 진취적인 사람을 뜻한 것이겠습니다. 요거에 대한 집주에 보면 맹자왈 공자기 불욕 중도제리오만은 불가필득이라 고로 사기 차야니라. 그렇죠? 공자가 어찌 중도를 행하는 사람을 욕심내지 않겠는가마는 반드시 그를 얻지 못한다면 반드시 그를 얻지 못하였다. 그러므로 그 다음을 생각한 것이다. 그러니까 자로 21장 이 얘기는 중도를 행하는 사람을 내가 얻어서 같이 하고 싶은데 그런 사람을 내가 얻을 수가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 다음 단계로 요 광자와 견자를 얘기한 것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사람이 그런 사람이다 얘기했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지나가고요. 그 다음에 아까 당이 나왔었는데요. 당은 이 마을의 단위입니다. 행정 단위인데 이런 규정이 있었습니다. 오가를 린이라 합니다. 이운이자 쓰죠. 다섯 집을. 그 다음에 25가를 리라고 합니다. 지금 마을 단위죠. 그 다음에 12,500가를 향이라 합니다. 예, 고향. 이거보다 적은 500가, 500가를 당이라 합니다. 그래서 이 당의 규모를 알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22장 가겠습니다. 자활 백이숙제는 불염 구악하니 원시용희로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백이와 숙제는 옛날의 악을 생각하지 않으셨다. 그 염은 염두에 두다. 염두에 두지 않으셨다. 원망이 이에 드물었다. 밑에 백이와 숙제는 사람들의 지나간 악행을 마음에 두지 않았다. 이 때문에 원망하는 사람이 드물었다. 얘기했습니다. 백이숙제는 아주 유명한 옛날 성인으로 치는 사람이죠. 주나라 때 이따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백이숙제에 대해서 평가를 한 내용이겠습니다. 염자는 염두에 두다. 예. 구, 옛날의 악행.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의 악행을 염두에 두지 않았다. 원망이. 시는 이 시자죠. 원망이 이에 드물었다. 희는 이제 드물다란 의미이겠습니다. 원망이 이렇게 해도 되고 원망하는 사람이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밑에 간단히 보면 백이숙제는 고죽군지 이자라. 고죽군의 두 아들이었다. 맹자칭 기 분리버 악인지조하고 불여 악인언이라. 맹자는 그가, 이 그는 백이숙제입니다. 맹자는 그가 악인의 조정에서는 서지를 않고, 그러니까 악한 사람이 다스리는 국가에서는 벼슬살이를 하지 않았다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불여 악인 언이라. 악인하고는 말을 하지 않았다. 여향인입에 기관 부정이어든 망망연 고지하여 약장면하니 기계여차로되 기계여차하여 의약 무소용의니라. 일단 여기까지. 그 마을 사람과 함께 서 있을 때 그 관이 바르지 않으면, 그러니까 이게 상대방의 관이 바르지 않으면 아주 뒤도 안 돌아보고 떠나갔다. 그래, 거기에 약장매언. 예, 때묻듯이 거기에 그대로 있으면 그 사람한테 물릴까? 예, 그렇듯이 이제 바로 떠나갔다 이거죠. 깨끗함이 이와 같았다. 그러니 마땅히 용납하지 못하는 듯 하였다. 예, 무소용. 물이 너무 맑으면 물고기가 없다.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이런 것이겠죠. 연이나 기 소오지인이 능계즉지라. 고로 인역 불감 원지아니라. 그렇지만 그가 미워하는 사람이 능히 고치면 즉 그쳤다. 그 악행을 그치면 그 미워하는 것을 그쳤다 얘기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이 심히 그를 원망하지 않았다. 예, 이제 요것을 이렇게 풀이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기 그 주자가 여기에 예, 원시용희 이 의미를. 그다음에 정자왈 불념구악은 차 청자지 양이라. 예, 불념구악 이것은 청자, 이제 깨끗한 사람이죠. 깨끗한 사람의 그 아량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백이숙제하면 아주 깨끗하고 고결한 사람으로 칩니다. 이거 간단히 예, 이 사기에 보면 백이숙제 열전이 있습니다. 예, 요거를 간단히 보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밑에 논어 수리 14장에 보면 백이숙제에 대한 얘기가 또 나옵니다. 일단 여기부터 보겠습니다. 염유왈 부자 우의의군호와 자공왈 락다 5장 문제하리라. 이발 백이숙제 하이냐이까 왈 고지 현재아니라. 밑줄 부분이 백이숙제에 대한 이런 문답이 나오는데요. 그 염유가 말했다. 공자님은 우리나라에서 벼슬을 할 것인가? 그러니까 우리나라 임금한테 벼슬을 할 것인가? 이렇게 물으니까 자공이 말했다. 알았다. 내가 물어보겠다. 그래서 예, 들어와서 묻기를. 그러니까 자공이 공자한테 이제 물어본 것입니다. 백이숙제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니까 공자님이 대답했다. 옛날에 현인이었다. 다음 왈 원의까 왈 구인이 득인이니 언득 원이료. 재차 붙습니다. 원망하였습니까? 예.
예. 예. 원망하였습니까? 그러니까 인을 구해서 인을 얻었으니 또 어찌 원망하였겠느냐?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러니까 일단 뭐 시간이 돼가지고요. 우리 백이숙제 열전이 있는데 공자왈 보겠습니다. 백이숙제는 불렴구악하니 원시용이니라. 구인 등인이니 우하원오리요. 이제 공자가 이 말씀을 했다 이거죠. 예, 이거는 아까 나왔던 22장의 내용이죠. 여비 백이지, 예, 여기 좀 길어서요. 그 백이숙제는 밑에만 보겠습니다. 백이숙제는 고죽군지 이자에라. 고죽군, 이때는 주나라 문왕 무왕 때 사람입니다. 그 옆에 조그만 국가 고죽국이 있었습니다. 요 고죽국의 임금의 두 명의 아들이었습니다. 백이숙제가. 그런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이거를 다 보려면 좀 어렵겠네요. 네, 이것은 그런데 간단히 제가 얘기만 하겠습니다. 그 주나라가 그 문왕, 무왕 이때 이제 은나라를 정벌했는데, 문왕이 은나라 정벌을 준비하다가 이제 죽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왕이 이제 다시 이제 무왕의 뜻을 이제 이어가지고 이제 죽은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은나라를 쳤습니다. 그때 이제 백이숙제가 그 주무왕한테 간합니다. 절대로 예, 그 은나라를 정벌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고사가 나옵니다. 그런데 일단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